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예심찾기 시간입니다. 주님, 이사야서 육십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며 예수님의 심장을 찾고자 합니다. 말씀에 우리는 다 토기장이고 주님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는 고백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우리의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말합니다. 우리가 다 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. 주님, 이사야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저희를 다 지으신 주인이신데도 저희는 저희 삶에 제가 주인인 것처럼 또 그것도 지키지 못하고 악한 것에게 제 삶을 주도권을 뺏긴 채 그렇게 살았습니다. 주님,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악인 것을 깨닫습니다. 하나님 자녀답게 살지 못하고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한 것이 가장 큰 죄악입니다. 주님, 이제 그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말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펴주시옵소서. 다시는 아버지를 떠나서 헤매다니는 그런 시간들을 갖지 않겠습니다. 주의 것으로 하루 일상을 채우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루하루 훈련해 나가겠습니다. 주님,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더욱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 기도합니다. 아멘.